이제야
눈치챈 건가?
레벨 100만? 그래봤자 1밖에 차이가 없잖아. 뭐지?
헛, 어리석군. 이 세계의 만렙은 100만. 하지만 만렙과 가까워질수록 레벨 1의 차이는 어마어마해지지.
뭐?
9와 10 사이엔 사실 무한의 숫자가 존재한다. 너와 나의 레벨 차이는 단 1뿐이지만 너와 나 사이에는 무한의 격차가 있는 것처럼! 호! 해방이라. 마음이 있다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이야. 해방된 마음이 유지되는 건 1분.
그러고 보니
난 마음이 없다. 어떤 마음도 없기 때문에 난 항상 해방 상태. 스스로 힘을 봉인하고 있는 것일 뿐.
뭐라고?
보여주마.
무슨?
공허의 힘.
아니,
어서 해방하지 않으면 먼지가 되어볼 텐데.
여러분, 제가 해방할 수 있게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